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한자리 가운데 모으사 하나님의 높으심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음이 우리에게 큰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 되어 예배할 때 하나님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한 주간 죄 가운데 속하여 지내왔음을 회개하며 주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에 대한 의심과 불신이 가득했습니다. 신앙적인 우선순위를 바로잡지 못하고 우리의 유익을 먼저 붙잡았음을 회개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홀로 이길 수 없는 싸움에 약해 무너져 있는 우리를 강한 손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굳건한 땅 가운데 이끌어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바다 위를 걸어가는 주의 자녀 되길 원합니다. 세상의 길과 다른 길을 걸어가길 갈망합니다. 그 길이 아무리 외롭고 험하여도 수치, 수치와 멸시가 가득하여도 주와 함께하는 여정 속에 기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아버지, 모든 민족과 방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담대히 선포하며 나아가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그 어떠한 이름보다 뛰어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만을 높여 예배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 빛되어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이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해 아직 주님을 모르는 그들에게 복음의 비밀과 하나님 나라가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듣기 원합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제목으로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소그룹 예배를 통해 함께 나눕니다. 진리의 말씀을 나누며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나누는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주시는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멍에를 지고 살아오며 흩어졌던 우리의 마음이 다시, 다시금 하나 되고 주님 사랑 가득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여 열정과 마음의 예배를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 목요일 수능을 보는 고삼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수험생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시험장에서 시간마다 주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시험을 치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한 문제 한 문제 잘 풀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세워지는 직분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정직한 사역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임직받는 사역자, 사역자들의 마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넘쳐나게 하시고 영적 리더의 품격과 영적 책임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주일 찬양 예배를 통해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평안이, 평안이 가득하게 소망합니다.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삶의 이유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